사랑의 하나님, 다 갖기를 바라지 말게 하소서. 다 되기를 바라지 말게 하소서. 다 있기를 바라지 말게 하소서. 욕심이게 하소서. 집착이게 하소서. 교만이게 하소서. 사람이 그럴 수 없음을 알게 하소서. 인생이 그럴 수 없음을 알게 하소서. 그렇다고 냉소적이지는 말게 하소서. 부정적이지도 말게 하소서. 우울해하지도 말게 하소서. 갖지 못해도 평안할 줄 알게 하소서. 되지 않아도 만족할 줄 알게 하소서. 있지 않아도 즐거울 줄 알게 하소서. 강함도 약함도 신앙에 이르는 길이게 하소서. 많음도 작음도 인생을 배우는 길이게 하소서. 있음도 없음도 하나님께 가는 길이게 하소서. 가져서 감사하다 하기 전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먼저 갖게 하소서. 있어서 행복하다 하기 전에 행복할 줄 아는 지혜가 먼저 있게 하소서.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닐 것에 매달립니다. 끝나고 보면 순간에 불과할 것에 집착합니다. 한 걸음 물러나 바라보는 용기를 주소서. 차분히 거리 두고 바라보는 여유를 주소서.
잘 되어서 믿음에서 멀어지지도 말고 안 되어서 믿음에서 멀어지지도 말게 하소서. 잘 되어서 은혜라고 자신하지도 말고 안 되어서 은혜 아니라고 낙심하지도 말게 하소서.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. 담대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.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게 하소서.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것만으로도 행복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